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봄다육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요 아이는 킹레드입니다. 요 아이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대품이고요. 보신 대로 이렇게 금도 좋고 수형도 좋고 멋진 아이죠. 환상적입니다. 보세요. 차고도 이렇게 있고요. 킹레드입니다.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 정말 우아하고 잘생긴 아이입니다. 이 영상에도 가성비가 좋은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꼭 보시고 예쁜 아이들 데려갔으면 좋겠네요. 판매 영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는 아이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 블랙탑입니다. 1번이고요. 이 아이도 보면은 금과 녹 비율도 환상적이죠. 수형 좋고 전 입장 복륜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완벽한 아이입니다. 사이즈 상당히 좋네요. 청수고요. 블랙탑입니다. 시원시원하게 깔끔하게 생겼죠. 요 아이도 보면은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옆에 아이 때문에 이렇게 볼게요. 사이즈를 보면은 약 10cm입니다. 1번 블랙탑 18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2번 아이는 클라우드 킨입니다. 2번이고요. 이 아이도 반듯한 얼굴이죠. 수형 너무 좋습니다. 크기도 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입장은 이 아이는 한엽이죠. 도톰한 잎성 이렇게 단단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청수도 좋고 뿌리도 탄탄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바로 이 부분에서 적심해서 작업하고 키우시면 될 것 같네요. 클라우드 킨입니다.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약 12cm죠. 2번 클라우드 킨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번 아이는 그 하나입니다. 3번이고요. 손톱 에보니 금입니다. 이 아이 한번 보세요. 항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죠. 전입장 금발에는 최상급이라도 과언이 아니고요. 반듯한 수형입니다. 입장은 요 아이도 한엽이죠. 폭이 상당히 늘으면서 도톰한 잎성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 입장 보면은 핑크빛 복륜으로 감싸고 있네요. 환상적입니다. 손톱 필요하신 분 요 아이 놓치지 마시고 얼른 업어가시면 좋겠네요.
완벽합니다. 수형, 금발현이라든가 모든 게 완벽한 아이입니다. 강추드립니다. 너무 멋지죠? 속입장 보세요. 이렇게 반듯하게 밀어내고 있습니다. 와, 손톱 부분의 핑크빛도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 뿌리는 보면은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 아이 사이즈를 볼게요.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요 아이 7.5cm죠. 보신 대로. 3번 손톱 에보니금 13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기적마리아 금입니다. 4번이고요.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수형은 너무 좋습니다. 반듯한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보면은 입장도 요 아이도 한엽이죠. 도톰한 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 발현도 전 입장 너무 좋습니다. 금 발현 좋고 수형 좋고 사이즈도 괜찮아 보이죠. 높이입니다. 기적입니다. 요 아이는 뿌리 예, 내려져 있습니다. 크기를 보면은 요 아이는 8.5cm입니다. 4번 기적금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 5번이고요. 요 아이도 보면은 예, 사이즈도 좋고 반듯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면은 금 발현도 전 입장 일률적으로 이렇게 발현이 잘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생장점 보면은 금 발현 좋습니다. 요 아이도 복륜으로 밀어내고 있죠. 옆모습입니다. 아메스트로입니다. 예, 흔들립니다만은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 요 아이 전체 크기가 약 7cm네요. 5번 아메스트로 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6번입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앙증맞고 예쁘게 생겼죠. 금 발현도 너무 좋고요. 작지만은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저렴하게 품으셔서 대형종을 한번 키워보면 좋겠네요. 이 모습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필요하신 분 요 아이 놓치지 마시고 얼른 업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고요. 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6.5cm 정도 되죠. 6번 레드 다이아몬드 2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 7번이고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전체 입장 금 발현은 정말 최상급에도 과언이 아닙니다. 금과 녹 비율도 환상적이고요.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저렴하게 품으셔서 모종을 한번 키워보면 좋을 것 같네요. 아메스트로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생장점 보면은 금 발현 너무 좋죠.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7cm입니다. 7번 아메스트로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 8번입니다. 요 아이는 조금 전에 보다 규모가 조금 작지요. 작지만은 요 아이도 금도 너무 좋습니다. 보면은 생장점 보면은 복륜으로 밀어내고 있고요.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 다만 요 아이는 현재 실뿌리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수형 너무 좋네요. 요 아이도. 사이즈를 보면은 요 아이는 6cm입니다. 8번 아메스트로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엄마 몸에 달려있는 아이입니다. 금 보세요. 환상적입니다. 금은 최상급이고요. 봉륜 감싸고 있고 잎장은 한엽입니다. 수형도 좋고 요 아이는 주문하시면은 엄마 잎장까지 통째로 뽑아드립니다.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두 개가 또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분명히 잎장 사이에 보이시죠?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통째로 뽑아드립니다. 층수도 좋고 이 아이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보면은 저렴하게 데려다가 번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8cm입니다. 보신 대로 상당히 크죠. 9번 아메스트로 착한 가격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아이들은 얼른 업어가셔야 됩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10번 꽃눈치라 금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금 좋죠. 금 너무 좋고요. 사이즈도 좋고 높이도 좋고 요런 아이들 정말 만원인데요. 저렴하게 품으셔서 이렇게 번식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분지를 통해서 여기 자르시고 요쪽에 보면은 한 요쪽에서 자르면은 세 등분으로 나눌 수가 있죠. 이렇게 번식하시면 될 것 같네요. 또 옆에도 똑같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만원짜리 이렇게 한 개 필요하신 분 문자 주시고 두 개 필요하시면 두 개, 세 개 필요하시면 세 개 이렇게 문자 주시면은 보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요 만원씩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 아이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약 10cm 정도 되네요. 10번 꽃눈채라 개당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 11번이고요. 요 아이 보면은 앙증맞고 예쁘게 생겼죠. 입장은 한엽입니다. 요 아이도 도톰한 잎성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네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또 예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이두입니다. 보셨죠? 요 아이도 보면은 금은 최상급입니다. 금과 녹 비율도 좋고 이렇게 엄마 몸에 달려 있습니다. 요 아이도 통째로 뽑아서 보내드립니다. 아메스트로입니다. 저렴하게 품으셔서 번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옆에 아이 때문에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요 아이 보면은 약 4cm입니다. 11번 아메스트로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 12번이고요. 요 아이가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대품에 가깝습니다. 대품에도 과연 아니고요. 전 입장 보면 일죽으로 금 너무 좋습니다. 환상적입니다. 그죠? 수형도 좋고 보세요. 복륜으로 감싸고 있죠. 아메스트로 대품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이런 아이 얼른 업어가셔서 저렴하게 대형용 모주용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요 아이 끝에서 끝까지 10한 6cm 되죠. 12번 아메스트로 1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